까지 올라면 얼마나. 자, 제이월드티비 오늘은 강화도 어, 풍물시장 오일장에 왔어요. 오일장인데 이 일하고 칠 일. 오늘 칠 일이니까 딱 맞네. 여긴 터미널, 강화 터미널 상가. 차가 이제 지금 오후, 오후 한 시 반인데 차가 밀리네. 오늘따라 여기는. 아마 이쪽이 강화 풍물시장 가는 것 때문에 밀릴 수도 있죠. 여기까지 오는 것도 문제다. 우리는 한 육백 미터 지점에서 차를 근처에다 주차하고 걸어가고 걸었다 걸어보려고요. 자, 저 앞이 강화 풍물시장. 이쪽은 종합터미널. 버스들 엄청 많죠. 아까 정상에서 어, 강화 인삼 생동동주 마셨는데 괜찮더라고요. 안에, 안에 인삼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 차 밀린다. 엄청 밀린다. 이거 하자. 저 앞에, 저 앞에 풍물시장.
안 오가네?
아, 여긴가?
저긴가 보네.
여긴가? 건너가봐. 조마, 조만큼 되나?
어이야, 거기가 뭐?
다 일로 오는구만. 어? 다 일로 와, 차들이. 뭐, 모종들. 땅콩, 더덕, 도라지. 일로 왔었으면 내가 볼 때는 아직도 주차 못하고 계속 차 안에만 있었겠다.
풍물시장. 자, 여기야, 여기. 여기네. 여기네. 어우, 많다. 더덕도 있고, 마, 마네. 마, 땅콩, 와, 수박. 오, 재밌네. 마늘, 양파. 야, 크구나. 야외도 있고, 저 안에도 있고 그런가 보다. 막걸리 저기 있고, 순무김치 있네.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순무김치 있고. 야, 순무도 팔고, 순무김치 있고. 저기 한번 가볼까? 순무. 순무김치. 이게 순무야. 이게 순무야.
익잖아. 맛있게 생겼잖아. 언니 뭐 드려? 아저씨.
순무가 얼마예요?
만 원짜리 있고 만 오천 원짜리 있어요. 이게 만 원이고 만 오천 원.
아, 만 원, 만 오천 원?
술 너무
이게, 이게 몇 킬로?
이건 삼 킬로그램.
이거는 일, 삼 킬로, 이거는 이 킬로.
삼천 원이요. 이 킬로그램.
만 원, 만 오천 원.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첫째. 예.
맛을 봤으면 좋겠는데 아깝다.
맛, 맛 보여드려?
맛을 볼 수 있는 게 없어서 어떤 맛인지.
요거, 요거 맛 보여. 조금 맛이 좀 들어야 되거든요.
아, 좀 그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맛이 좀 들어야 돼요?
예. 이거는 조금 맛 들었어.
아,
이거는. 그래서 요지가 어디 갔더라?
그게 이만 원이에요?
요거는 만 오천 원.
아, 만 오천 원.
여기 만 오천 원, 만 원.
아,
저 시장 안에서 이거 이만 원 받아. 그건 만 원.
아, 만 원.
응.
시장에서는 이만 원 받고 저 안에서요?
응.
어,
이거.
우와.
익으려고. 하나 잡숴봐. 아저씨 잡술 거니.
아, 제가, 제가 살 것처럼 보이세요, 그러면?
응. 그 위에다.
다 익었다. 그래서 맛있다는 거 아니야.
음,
저 가볼까? 안에?
이게 순무구나.
어, 저게 순무야. 강화도 특산품이잖아. 순무. 발효가 잘 되네. 아까 그, 야, 맛이 아주 잘 들었네. 발효가 잘 됐어. 규모가
여기 있네. 아.
아, 매실? 어, 크네. 매실 저 얼마일까?
뭐?
매실, 매실주 담가야 되는데, 아이씨.
아.
저 한 만 원, 만 오천 원 사겠다, 내가. 매실이 좀 있으면 나오잖아. 고철인데, 매실도. 장뇌삼, 울금, 새싹보리, 약도라지, 인진쑥.
인진수.
마트에 있지 않을까? 하나로마트?
그런 데 있겠지.
그런 데서 사야겠다. 더 확실하지. 저거 너무 크면은 한 번 따면 장담이 안 돼.
어, 맞아. 송어가
조그맣게 생막걸리로. 생막걸리로 사러 가자. 여기는 해산물 코너네. 어, 해산물 코너.
이거 필요한 게 없네.
없어.
이렇게 이렇게.
만 원, 네 마리 만 원. 드릴게. 큰 거예요.
어, 석이가 좋아하는 꽈배기가 있네.
저기 물생에서 한번 찾아. 이거 많이 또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저 안에 들어가면 어떠냐? 두부도 있고.
어느 거?
저기 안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가는 방법. 과자들. 김부각, 김부각, 김. 매실 십 킬로그램. 상태 안 좋은 게 삼만 이천 원이네. 아. 튀김, 소떡. 튀김. 떡볶이 순대. 저 안에 들어갈 수가 없나? 계란.
만 구천 원이래.
아, 오 킬로그램구나. 오 킬로그램. 저 안에. 저 안에 들어보자.
그거 뭐 있어?
뭐 있나 보려고. 뭐 있나 보려고. 냉방 중이래잖아. 시원할 것 같아. 어때? 시원하게. 시원하게 한번 보자. 어때? 시원하지?
별거 없네. 다 저거네.
동물이네.
에이.
그럼 저기 밖에 저거 봐봐. 다 곡물이네. 여기는 럭셔리 시원하네요. 나물이나 약재 곡물이네, 곡물. 아, 이거 희한하네. 이런 데도 있어? 우와, 크다. 아, 없다.
아니, 뭐 닭살 뭐 이런 건
어, 없다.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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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와, 많다, 사람. 많다, 많아. 자, 강화 풍물시장 오일장 영상 여기까지요. 자, 강화도 인삼막걸리 이거 일 점 오 리터에 오천 원. 어제 제조된 거. 유통기한 생막걸리라서 샀어요. 유명한 데인가 보네. 순무도 팔고 순무김치도 팔고 유명한가 보네. 여기서 샀어요.